세상을 행복으로 물들이는 진원 해피드림 합창단입니다. 우리 진원초등학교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진 학생들이 서로 존중하며 꿈을 향해 즐겁게 배우고 도전하여 함께 꿈 넘어 꿈까지 펼쳐나가도록 하는 삶의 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. 우리 합창단은 맑고 고운 하모니로 지역사회와 각종 대회에서 주목받으며 큰 성과를 거두고 있고, 저희는 단순한 수상 실적을 넘어 음악을 통해서 서로 소통하고 위로를 나누며 세상의 아름다운 변화를 만들어내는 합창단이 되겠다고 다짐한다고 합니다. 앞으로도 저희는 이 무한한 행복의 하모니를 널리 전파하여 꿈 넘어 꿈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진원초등학교의 진원 해피드림 합창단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. 앞에는 고등학교부라 그런지 더욱더 좀 작게 느껴지는데요. 우리 친구들 이곳에서 또 멋진 무대 함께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진원 해피드림 합창단을 만나보겠습니다. 박수와 함성이 필요합니다.
돌배꽃 꽃잎에 쌓여 어느새 잠이 든 낮달 잠 깨워 데려갈 구림 없어 꽃속에 낮잠을 잔다. 불보라 멀리 멀리 가거라 선장께 낮달이 울면서 멀리 떠날라. 돌배꽃 잎에 쌓여 어느새 잠이 든 낮달 잠 깨워 데려갈 구림 없어 꽃속에 낮잠을 잔다.
울보라 멀리 멀리 가보라. 선장께 낯달이 울면서 멀리 떠나라. 돌백꽃 잎에 쌓여 어느새 잠이 든 낯달 잠 깨워 내려갈 구림 없어 꽃속에 낮잠을 잔다. 울창한 숲속길을 따라서 어여쁜 꽃 따라 걸어요. 버드나무 잎을 삼고 포근히 잠들어 시원한 바람이 날 깨워 나비가 날 따라오라고 연못이 나뭇잎 둥둥 해 피워요. 꽃잎이 살랑 힘내라고 손을 흔들고 잠자리 날갯짓에 내 꿈 담아요. 노래하는 새들과 꽃빛 희망을 노래해. 초록빛 내음에 내 마음에 폴폴 웃는 날 웃는 날 푸른 향기 피워요. 숲속의 풍경이 싱글벙글 나롭게 만들죠. 웃는 웃는 날 푸른 세상 그려요. 숲속이 맑대요. 지치면 여기 와서 쉬어가라고. 꽃잎이 살랑 힘내라고 손을 흔들고 잠자리 날갯짓에 내 꿈 담아요. 노래하는 새들과 꽃길 희망을 노래해. 초록빛 내음은 내 마음에 폴폴. 웃는 날 웃는 날 푸른 향기 피워요. 숲속의 풍경이 싱글벙글 날 웃게 만들죠. 웃는 날 웃는 날 푸른 세상 그려요. 숲속이 맑해요. 지치면 여기 와서 쉬어가라고. 웃는 날 웃는 날 가득해요.